본 영상물은 시리즈로 제작되었으니 전편을 안 보시고 오신 분들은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 일 편부터 보시기를 권장합니다.
지금 이 순간 언제 끝날지 모르는 길고 어두운 터널을 혼자 쉼없이 걸어가고 있는 분들이 있을 것이다. 그 외롭고 힘든 길을 너무나 잘 알고 있다. 하지만 그거 하나만 기억해 주길 바란다. 이 세상엔 끝나지 않는 터널은 없다. 걷다 보면 언젠가 끝을 보게 될 것이고 그 끝에는 항상 밝은 빛이 나를 기다려주고 있다. 마지막 이야기 이제 시작한다.
삼 번, 십 번, 이십칠 번, 삼십사 번, 삼십육 번. 여기까지 합격한 사람들이에요. 나머지들은 다 짐 싸서 나가주세요.
믿을 수 없었다. 그 많던 사람들이 갑자기 우르르 일어나 강당을 빠져나갔고 나를 포함한 단 여섯 명만이 합격을 하였다.
진짜? 여섯 명 중에 지금 나 된 거야?
항상 지금 강당을 나서는 저 수많은 사람들 중 하나가 나였는데 지금은 살아남은 여섯 명 중 하나가 되어 있는 내 자신을 보면서 놀랍기도 했다.
여섯 명 중에 나? 와, 진짜.
놀라움도 잠시, 바로 파이널 면접이 시작되었다.
준비되신 분들은 파이널 면접 보러 들어오세요.
면접관님께서 주신 서류를 다 작성하고 난 다음 한 명씩 강당 안으로 다시 들어갔다. 저번처럼 헛소리 대잔치를 하지 않기 위해 문 앞에서 열심히 주둥아리를 풀어주었다. 면접관과 마주 앉았다.
안녕? 나에게 카타르 파이널 면접을 보게 해줄 기회를 줘서 너무 고마워. 음, 우리 카타르 항공사 파이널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하고 온 거니? 아니, 전혀 예상하지 못했는데 이런 기회가 주어지다니 너무 감격스러워서 눈물이 주르륵 흐르다 못해 너네 앞에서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traditional 한 한복을 입고 부채춤이라도 추고 싶은 심정이야. 이 정도면 어느 정도인지 알겠지? 그렇군. 만약 카타르 항공사에 합격해서 도하에 온다면 어떤 점이 가장 힘들 것 같니? 글쎄... 나는 언제 어디서든 잘 지내고 금방 적응할 수 있는 잡초 같은 인간이어서 그렇게 딱히 내가 힘든 점을 찾아볼 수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내가 너의 질문에 적절한 대답을 하기 위해서 정말 꼭 하나만, 정말 진짜 정말 진짜 꼭 하나만 정해서 대답을 해야 한다면 가족들과 친구들이 조금 보고 싶을 것 같아. 그렇군. 어떻게 극복할 거지? 스카이프 하면 돼. 아니면 보이스톡도 있어. 음, 그래 고마워. 여기까지 파이널 인터뷰였어. 응? 끝났어? 나, 나가?
만발의 준비를 하고 주둥아리를 힘차게 풀고 들어왔는데 오 분에서 십 분 사이 정도 되는 짧은 파이널 인터뷰에 당황스러웠다.
오 분밖에 안 지났는데? 안녕, 안녕.
그렇게 여섯 명 모두 파이널 인터뷰를 마친 뒤 이틀이 지난 후 두 명은 탈락 메일을 받았다.
아, 탈락 메일 받았어. 아. 뭐? 너 탈락 메일 받았어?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그 맘 진짜 잘 알아. 난 아직 기다리고 있어.
나를 포함한 네 명은 계속 결과를 기다리는 상태였다. 카타르를 기다리는 동안 나는 다시 에미레이트 오픈 데이를 돌기 시작했다.
승무원 되기도 전에 세계여행 다 하게 생겼네.
총 한 달 반 정도 면접을 위해 떠돌이 생활을 했는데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다.
아, 진짜 힘들다.
비용을 아끼기 위해 가장 싼 호스텔을 찾아다녔다.
돈이 이거밖에 없네.
엄청 깨끗해 보이는 침대와 시설을 보고 예약을 했는데 막상 가보니까 거의 포로 수용소 수준의 방과 머리카락이 덕지덕지 붙은 침대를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던 순간도 있었고, 국가 간
이거 괜찮다. 와. 음.
루마니아에서 헝가리 가는데 삼만 원이면 가는 기차가 있대.
이동 비용을 아끼기 위해 옛날 영화에서 나올 법한 허름한 기차를 번갈아 갈아타면서 스물한 시간 이동을 한 적도 있었다. 내가 발로 차면 쓰러질 것 같은 조그마한 프로펠러 비행기도 하루에 세 번 갈아타본 적도 있다. 그날 하필 서장훈 같은 운동선수들 삼십 명이랑 함께 타서 승무원 되기도 전에 비행기에서 저 세상으로 갈까봐 무서움에 떨었던 기억도 있다.
아, 이거 추락하는 거 아니야? 아.
독일에선 지하철을 타면서 그 유명하다는 소매치기를 당했다. 삼 인이 한 조가 되어 내가 지하철을 타는 순간 날 찌부시켜가면서 교란작전을 펼치고 앞가방에 있던 내 지갑만 쏙 빼간 것이다.
지갑만 없어.
하지만 난 유럽 오기 전에 이미 예상을 하고 다이소에서 오천 원 주고 산 지갑을 가지고 다녔고 현금도 잘 안 들고 다녔다.
바로 전화해서 정지하면 돼.
또한 추잡하고 불쌍한 행색으로 다니면 나를 표적으로 삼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기에 항상 거적대기를 입으며 추잡스럽게 하고 다녔는데 내가 표적이 되었다는 사실에 약간 뿌듯하기도 했다. 그렇게 만 오천 원 정도를 뜯겨가면서 면접을 계속 보러 다녔다. 이번에도 역시 에미레이트 삼 차 그룹 티커까지 단숨에 올라갔다. 결과는 또다시 탈락. 세 번이나 중간에서 떨어지니까 점점 나에 대한 확신이 떨어지기 시작했다. 에미레이트는 정말 안 되는 것인가 하는 생각이 짙어지기 시작했고 힘든 심정을 주변 사람들에게 털어놓기 시작했다.
진짜 안 되는 건가? 언니, 아, 나 또 떨어졌어. 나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사람들은 나에게 이렇게 말을 했다.
그렇게 해도 안 되는 건 네 운명이 아니란 거야. 얘, 사람은 다 시기가 있는 법이란다? 너 지금 카타르 보고 결과 기다리고 있잖아. 그걸로 만족해. 내가 말하는데 에미레이트 항공사는 네 운명이 아니란 거야. 그냥 힘 빼지 말고 포기하고 들어와. 너 중간에서 세 번 떨어졌다는 거? 진짜 아니란 거다? 안 되는 거 억지로 억지로 붙잡고 있는 거? 그거 멋있는 게 아니고 미련한 거야. 지금 당장은 힘들지만 죽을 때까지 해보고 들어와. 한 번 나갔으면 끝을 봐야지. 세 번이나 올라갔다는 건 넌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는 뜻이야. 넌 할 수 있어.
멘탈이 약해진 나는 주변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기 시작했다.
진짜?
하지만 곰곰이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을 생각해보았고 그 결과 나는 끝까지 해보기로 마음먹었다. 삼 차 그룹 티커에서 계속 떨어지는 원인을 분석해보았다. 도저히 원인을 알 수 없었다.
야, 이유를 얘기해봐. 도대체 내 어떤 점이 마음에 안 드는 건데? 다른 여자가 좋아졌으면 다른 여자를 선택했다고 차라리 말을 해. 사람 비참하게 만들지 말고.
난 분명 유럽 언니들한테 기가 죽지 않았고 당당히 의견을 펼치는 신여성의 면접자였다.
자스민, 너의 의견 굉장히 마음에 들어. 굉장히 퍼펙트한 대처 방안이야. 마이클, 네 의견은 어때? 우리 지금 일 분 이십삼 초밖에 남지 않았어. 하지만 내가 지금 말하는 순간 이 초가 지나가지고 지금 일 분 이십일 초밖에 남지 않았어. 얼른 summary를 해볼까? 누가 해볼래? 빅토리아, 네가 하는 게 어때?
너무 완벽해. 엠버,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하지만 항상 나에게 좋은 말과 도움을 주던 언니가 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었다.
너 디코할 때 말 많이 하지 말아봐. 오히려 말을 너무 많이 해서 떨어지는 것 같아.
왜냐면은 회사에서 각 나라마다 그들이 원하는 인재상이 있는데 아시안들은 약간 조용한 걸 좋아하는 것 같아.
붙은 사람들 보면 너처럼 그렇게 난리법석 치는 사람들이 없어. 이번에는 최대한 말을 조금만 해봐.
한계에 다다를 때쯤 난 벨기에로 넘어왔다. 항상 그래왔듯이 이날도 난 면접장에서 입 찢어지게 웃으며 면접관에게 레이저를 쏘고 앉아있었다.
뭐지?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 프랑스에서 가슴 아픈 테러가 일어났던 사건이 있다. 이날이 그날이었다. 그 테러범이 벨기에로 넘어와서 내가 있는 면접장 바로 앞에서 붙잡혔다는 소식을 들었다.
놔! 놓으라고. 다 죽여버리기 전에 놔! 놔!
밖에선 경찰차 사이렌 소리와 테러로 인해 살벌한 분위기였지만 빌딩 안에 있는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인간이어야 했다.
안녕, 반가워. 난 지금 아주 즐겁게 유럽 여행을 하고 있는 중이야. 희한하게 저 미친 테러범 새끼랑 우연찮게 동선이 겹쳐서 이곳에 함께 있지만 난 너를 만나서 몹시 행복해서 미칠 지경이야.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말고 나한테 집중해.
이번 면접관은 금발머리에 굉장히 착하게 생긴 호주 면접관이었다. 굉장히 꼼꼼한 원어민 같아 보여서 쫄리긴 했지만 갈 때까지 간 나는 이판사판이었다. 삼 차 그룹 디코까지 또다시 순탄하게 올라갔다. 이번엔 나의 주둥아리를 좀 진정시키려고 노력했고 단 두 마디만 했다.
Guys,
우리가 오늘 토론해야 할 주제는 테마파크에 있는 불만이 있는 손님들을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야. 누구 번뜩이는 아이디어 가지고 있는 인간 있니? 정말 아름답고 창의적인 의견을 가지고 있구나. 너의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해 나는.
면접관은 돌면서 우리를 유심히 바라보았다. discussion이 끝나고 면접관이 나를 호명하고 일어나서 토의한 내용을 요약해서 발표하라고 시켰다.
우리는 오늘 불만 있는 손님들을 어떻게 대처할까라는 주제로 토론했는데 결론은 손님들과 눈높이를 맞춘 뒤 공감하는 능력을 발휘해서 그들을 아기 다루듯이 하는 방법을 선택을 했어.
허깅.
면접관은 알 수 없는 표정을 지었고 내 다음 차례부터는 공포의 롤 플레이를 시작했다. 결과가 나왔다. 드디어 삼 차 그룹 디코 합격. 아직 그 뒤에 넘어야 할 산이 많았지만 항상 탈락하던 나만의 블랙홀에서 벗어난 기분이었다. 예상치 못하게 굉장히 길어진 면접 탓에 아침 아홉 시부터 밥을 한 끼도 못 먹고 저녁 여섯 시가 되어서야 영어 테스트를 치를 수 있었다. 결과는 영어 테스트 합격! 너무 기뻤다. 드디어 원하던 에미레이트 파이널 면접을 다시 볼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 이틀 뒤 면접을 보기로 하고 호스텔로 돌아와 최종 점검을 하였다. 면접 당일이 되었다. 힘들게 다시 잡은 기회에 긴장하면서 저번처럼 망치지 않으려고 내 자신에게 주문을 걸었다.
면접관이 아니고 그냥 머리만 노리끼리한 아줌마야. 괜찮아, 긴장하지 마. 괜찮아.
면접관과 마주 앉았다. 일단 간단한 스몰 토크을 했다.
안녕? 밥은 먹었니? 아니, 밥을 제대로 먹지 못했지. 왜냐면 난 임신했거든. 지금 임신 삼 개월 차야. 이거 아무한테도 얘기하면 안 돼. 중대한 비밀이거든. 너만 알고 있어?
당황스러웠다. 마주 앉은 지 오 초 만에 나에게 중대한 비밀을 털어놓는 면접관님은 무슨 의도였을까?
그렇구나. 걱정하지 마. 나 굉장히 무거워. 그래서 오늘 기분은 어때? 굉장히 심기가 불편해 지금. 아직 잡히지 않는 테러범이 이곳을 어슬렁거리고 있대. 얼른 이 면접을 끝내버리고 이곳을 빠져나가야 될 것 같아.
그 테러범은 나랑 무슨 악연이 있길래 아직도 안 잡히고 내 주위를 어슬렁거리는 걸까?
그렇구나.
괜찮아. 내가 지켜줄게. 그나저나 나에 대해 들어본 적 있어? 응, 들어봤지. 너 복분자 되게 좋아한다면서? 나도 그거 되게 좋아해. 달짝지근하니? 어디서 들은 거지? 내가 자주 가는 온라인 카페가 있는데 거기서 주워 들었어. 너 복분자 되게 좋아한다고 소문났어.
내가 다음에 너 만날 때 복분자 준비해 올게.
한 잔?
이번에도 역시나 알 수 없는 표정을 지었고 면접이 시작되었다.
이제 면접을 시작할게.
Why do you wanna be a cabin crew? 일하면서 창의적인 생각을 발휘한 적이 있어? 가장 바빴던 날은 언제였나요?
역시나 준비했던 답변들이 나왔다. 이번엔 면접을 본다는 느낌이 아닌 마치 친구랑 대화한다는 느낌이 들었다. 생각보다 면접이 술술 풀려갔다. 하지만 호주 발음에 익숙하지 않았던 나는 질문을 못 알아듣고 세 번씩이나 다시 되묻기도 하였다.
안 들려. 오, 진정해, 진정.
그리고 마지막 질문에선 나에게 몇 번이나 다른 답변을 요구하였다.
그럼 이제 다음 질문할게. 어, 문화의 차이점을 느낀 적이 있어? 아일랜드에 잠깐 있었을 때 사람들이 비가 오는데도 우산을 안 뒤집어 쓰고 생몸으로 다니는 거야. 그래서 굉장히 놀랬었던 적이 있었어. 다른 거. 음, 체코나 이런 유럽 여행을 하다 보면 공중 화장실을 이용할 때 돈을 내야 하더라고. 내가 똥 싸러 가는데 왜 돈을 내야 하는지 의아했었던 적이 있었지? 다른 거. 음, 아, 내가 일본 여행 갔을 때, 어, 식당을 갔는데 사람들이 막 밥그릇을 들고 막 후루룩거리면서 먹더라고. 내가 집에서 만약에 밥그릇 들고 설치잖아? 그럼 엄마가 바로 등짝 스매싱 각이야. 알고 보니까 일본 사람들은 그렇게 밥그릇을 들고 소리내면서 먹는 게 밥을 차려준 사람에 대한 예의라고 하더라고.
열심히 심취해서 면접을 보다 보니 한 시간 십 분이라는 시간이 흘러 있었다. 이렇게 긴 면접은 처음이었다.
자, 그럼 면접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
면접관은 질문을 마치고 나에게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냐고 물어보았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어?
과거 난리법석을 친 이력이 있던 나는 이번엔 심플하게 가기로 했다.
비행하면서 가장 행복했었던 때가 언제였어? 딱히 행복했었던 적은 진짜 없었던 것 같아. 하루하루가 똑같은 일상이었고 특별하진 않았던 것 같아. 난 지금이 더 행복해. 응?
그때의 나는 내가 그렇게 원하는 승무원을 했던 사람이 비행하면서 가장 행복했던 적이 없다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았다. 하지만 지금은 그 말의 뜻이 어느 정도 이해는 간다.
몇 개월 뒤에 두바이에서 꼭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 아까 내 말 못 알아듣는 게 몇 개 있던데 트레이닝 받으려면 영어 공부 열심히 해와야 돼.
이 마지막 말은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나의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았고 한없이 기대하게 만들었다. 계획했던 모든 걸 끝내고 한국으로 돌아가는 발걸음은 매우 가벼웠다. 가는 길엔 없는 돈을 털어서 에미레이트 항공을 이용하였다. 기다리는 동안 공항에서 조그만한 비행기 장난감을 하나 샀다. 이것은 꿈을 가지고 설렜던 과거의 나에게 아직까지 버리지 못하는 소중한 장난감이 되었다. 처음 타본 에미레이트 항공은 나의 꿈을 더 키워주었고 빨간 모자를 한 에미레이트 승무원들은
With one of the world's
어린 나에게 존경의 대상이 되었다. 그로부터 몇 년 뒤 나는
abilities, working as cabin crew for Emirates.
그들과 함께 내가 그토록 원하던 비행을 할 수 있게 되었다.
합격 메일을 받았을 때 나는 지금까지 속으로 참아왔던 눈물이 쏟아졌고 준비하면서 혼자 힘들게 삼켜야 했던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다. 내가 그렇게 힘들게 지내왔던 날들이 드디어 보상을 받는 순간이었다. 무엇보다 행복했던 것은 포기하지 않으면 뭐든 할 수 있다는 것을 스스로 증명해냈다는 것이었다. 행복은 한층 더 커져서 전에 보았던 카타르 항공사 또한 합격을 하였다. 힘든 터널을 지나고 나니 나에게 카타르와 에미레이트 동시 합격이라는 큰 빛이 기다리고 있었다. 그렇게 난 꿈을 이뤘다.
안녕. 음, 몇몇 분들이 면접에 대한 후기 영상을 만들어 달라고 하셔가지고 이 영상을 만들게 됐는데, 어, 아마 재밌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몇몇 분들은 이제 면접에 대한 팁, 뭐 노하우 이런 거를 기대하셨다가 그게 아니니까 조금 실망하신 분들도 계셨을 것 같아요. 면접에 대한 노하우랑 팁 같은 거는 저 말고 다른 더 훌륭하신 어, 승무원 유튜버 분들 채널 가시면은 진짜 많이 나와 있거든요. 거기 가시면은 이제 많이 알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저는 그냥 힘들게 준비하신 분들한테 막 카드맛을 막 숑숑숑 하면서 하는 저 같은 인간도 있었다 라는 거를 보여드리면서 힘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해드리고 싶은 말은 자신한테 물음표를 던지지 마세요. 저는 제가 준비했을 당시에 처음에는 제 자신한테 엄청 물음표를 던졌었던 것 같아요. 내가 할 수 있을까? 이 길이 맞는 걸까? 내가 이렇게 하면은 잘 될까? 남들은 한 번 보고 탁탁 붙는데 왜 나는 안 되지? 나는 해도 해도 안 되는 건가? 하면서 계속 제 자신한테 질문을 던졌어요. 그 물음표가 갈고리가 돼가지고 제 자신감을 막 긁는 거예요. 제 자신이 저를 괴롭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물음표를 느낌표로 바꿔봤습니다. 그랬더니 그 느낌표가 창이 돼서 앞에 있는 장애물들을 막 무찔러주는 거예요. 나는 할 수 있다. 내가 이 구역에서 짱이다. 난 이 순간 이 면접에서 난 꼭 붙는다. 이거 아니면 안 된다. 난 꼭 되고야 만다. 준비를 하고 있는 내 자신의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준비하시면서 남과 비교하지 마세요. 쟤는 잘나서 붙은 거고 내가 못나서 떨어진 게 아니고 내 타이밍은 그 사람보다 조금 늦기 때문에 아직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터널 끝에서 웃고 있는 내 자신을 상상하면서 오늘 하루도 화이팅!
지금도 난 에미레이트 항공사를 너무 사랑하고 승무원으로 일하는 것에 아직도 감사하며 다니고 있다. 하지만 아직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새로운 경험을 하고 싶은 나는 이제는 제이의 인생을 계획하고 있다. 회사가 싫어서가 아니고 승무원이란 직업에 싫증이 나서도 아니다. 내가 원하는 또 다른 인생, 발전된 나를 위해 두바이를 벗어나 한 걸음 앞에 나아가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있다. 어디를 가서 무엇을 하든 에미레이트 항공사는 나의 첫사랑이다. 아, 그나저나 이제 뭐 올리지?
그래서 올해 목표는 한국으로 가는 겁니다.
난 사실 꼼꼼하다. 그래서 앞니치 할 때마다 쫄려서 머리에 뽕도 띄워보고 도전했다. 하지만 다 필요 없었다. 면접관은 키를 잴 때 내 뽕도 뚫더라.